안녕하세요. 멋진 도시 남자인 저는 오늘도 이 도시를 달립니다. 으짜. 소리 없이 우아하게, 잔진동 없이 편안하게. 바로 이거야. 소음과 잔진동은 이제 그만. 어, 피? 그래, 도시 남자는 전기 이륜차야. 차가운 도시 남자인 저는 언제나 쉽게 헤어지고 쉽게 만납니다. 저에게 새로운 만남이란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일 분 안에 교체하는 것이니까요. 빠르고 편리하게 충전한다. 그래, 차가운 도시 남자에겐 전기 이륜차가 어울려. 합리적인 도시 남자인 저는 만남 전에 숫자부터 계산하죠. 조금 차가워 보인다고요? 서울시 전기이륜차 구매보조금 지원 사업으로 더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 배달용 소상공인에 추가 보조금까지 지원하니까. 그래, 합리적인 도시 남자에겐 전기 이륜차가 답이야.